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출고 영상이 아닌 좀 신차 소식을 좀 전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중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링컨 에비에이터, 네, 2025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네, 드디어 에비에이터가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판매가 이제 개시가 돼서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월 초 정도에 인도가 될 예정에 있고요. 지금 일단은 입항이 들어왔습니다. 입항에 들어오고 지금 이제 사전 계약하신 분들 이제 완납을 받고 있는 중이고요. 뭐 간단하게 저희 브랜드 소식을 좀 전해보자면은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제 주 종목인 포드 익스플로러가 11월 12일 날 세빛 둔둥섬에서 이제 런칭 행사 후에 이제 출시를 예고하고 있고요. 링컨 에비에이터는 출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쭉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바뀐 점이 있고 좀 어떻게 좀 비교를 해봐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 시트 어떠세요? 이 시트가 바로 하비스트 브론즈라는 시트거든요. 새로 나온 시트예요. 이따가 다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 텐데 링컨 에비에이터가 리저브 모델과 블랙레이블 모델이 있는데 리저브 모델은 시트가 4가지로 고를 수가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블랙레이블 모델은 2가지 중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한번 이따가 좀 다시 한번 영상 돌려서 차량을 한번 살펴보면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링컨 에비에이터 2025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요 근래 느낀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점을 느꼈냐면은, 그동안에는 제가 너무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 나도 포드 익스플로러를 계속 타왔고 포드 익스플로러가 판매가 되니까 포드 익스플로러만 항상 이렇게 외치면서 이렇게 살아왔는데, 익스플로러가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이제 물량이 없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절고 있는 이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오늘부터는 링컨 자동차, 링컨 에비에이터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제 저희 브랜드의 모든 차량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서경욱 팀장이 되어보도록 하면서 오늘 설명 한번 간단하게 드릴게요. 링컨 에비에이터는 일단은 지금 전면 그릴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기존의 이제 전면 이 앞모습이 지금 보면은 이제 굉장히 투박하게 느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게 바뀌었는데 링컨 노틸러스 풀 체인지 모델이랑 거의 엇비슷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링컨이 드디어 이제 패밀리 룩을 완성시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이게 연결이 되어 있죠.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가 약간 블랙 베젤로 들어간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면 그릴이 이게 이제 노틸러스랑 너무 비슷하게 바뀌었는데 리저브 같은 경우에는 노틸러스랑 마찬가지로 요게 이제 크롬이 아니고 회색 플라스틱으로 들어가면서 링컨 스타 엠블럼에 구멍을 뚫어놨어요. <laughs> 그래서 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링컨 엠블럼 들어가죠. 이게 지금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얘는 이 링컨 엠블럼에 불이 들어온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또 쫙 연결이 됐으면 얼마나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살짝의 아쉬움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블랙 레이블이랑 리저브랑 비교해 봤을 때 블랙 레이블은 요게 진짜 리얼 크롬으로 다이아몬드 그릴처럼 쫙쫙쫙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리저브는 이런 식으로 회색 플라스틱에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는 그런 모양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요즘에 이제 뭐 G90도 그렇고 GV80도 그렇고 블랙이 출시를 하였죠. 블랙 에디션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 걔네들이 지금 전면 그릴이 블랙이고 휠이 블랙이고 막 온갖 그런 크롬들을 다 블랙으로 만든 제 진짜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이 뭐 약 한 400만 원 정도 비싸게 출시를 했다고 해요. GV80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GV80 블랙 에디션처럼 링컨 에비에이터도 블랙 에디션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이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간단하게 좀 해보면서 한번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휠 타이어는 모양은 다르고요. 에비에이터 그 블랙 레이블과 리저브 모델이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휠 사이즈는 굿이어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휠 사이즈는 동일하게 들어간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22인치 휠이 들어가 27540 R 22인치, 모양새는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에 크롬으로 들어가고 이런 도어 가니쉬 같은 경우도 전부 크롬, roof rack도 크롬으로 들어가고 여기 에비에이터 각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색상이 지금 이 블랙 색상이거든요. 블랙 색상이고요. 유일하게 제가 또 GV80 얘기를 계속 하게 돼서 좀 그런데 GV80 가격이 지금 더 블랙 나온 게, 블랙 에디션 나온 게 9,860만 원부터 시작해요. 거기서 뭐 사이드 스텝 안 들어가죠. 그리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 안 들어가죠. 걔네들 옵션을 다 넣으면 1억이 훌쩍 넘어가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고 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는 점이 극명적으로 진짜 GV80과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와 안 들어가 있는 차를 비교해 봤을 때 에어서스 들어가 있던 차를 타던 분들은 에어서스가 안 들어가 있는 차를 못 탄다고 할 정도로 승차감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GV80과 비교를 해봤을 때 정말 에비에이터가 뭐 가격적이든 뭐 옵션이든 뭐 승차감이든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라고 감히 뭐 팔은 안으로 굽기 마련이지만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네, 후면부는요, 기존과 마찬가지로 쿼드로 머플러 팁이 들어가요. 두 개 두 개로 머플러 팁이 들어가고, 뒷모습은 근데 그렇게 크게 변한 것 같진 않아요. 노틸러스처럼 이 링컨이라는 이 각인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좀 더 이쁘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뭐 전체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가 뭐 앞모습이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좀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언뜻 보기에는 뭐 그런 뭐 전면 그릴이랑 그냥 살짝 껍데기만 바뀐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휠베이스 이쪽이 좀 공간이 좀 더 넓어졌어요. 그래서 2열 legroom이 그 전에 모델과 비교해 봤을 때 legroom이 확실히 좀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내비게이션 화면이 야, 커졌죠. 뭐 노틸러스처럼 풀로 그냥 쫙 그냥 풀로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한 만한 그런 화면이 보여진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시트는 이제 Harvest Bronze라는 이제 새로 나온 시트 컬러인데 약간 붉은 계통의 그런 느낌이 나는 시트 컬러고요. 리저브 모델 4가지 시트를 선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닉스라고 블랙 시트 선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머스탱에 들어가 있는 스페이스 그레이 회색으로 된 시트 선택이 가능하고, 요거보다 약간 좀 진한 초콜릿빛 나는 핫 초콜릿이라는 색상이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Harvest Bronze라는 시트 선택이 가능하다. 4가지 정도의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블랙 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가능한데, 그냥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인비테이션 이제 블랙 색상이나 아니면은 그전 이전 모델에서 가장 인기가 높았던 그 황토색 같은 약간 그 뭐라고 해야지, 그 있잖아, 플라이트라는 시트 색상인데 가장 인기가 높았던 그 컬러만 이제 선택, 그 둘 중 하나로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에비에이터. 네. 그래서 지금 출시가 돼가지고 많은 기대를 이제 받고 있는데요.
링컨에비에이터 뭐 마찬가지로 gv80 블랙 에디션, gv80 블랙을 잡기 위해서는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마크인 블랙 에디션 시공이 들어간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wrapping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wrapping이 아니고요. 전체 그냥 일반 전체 도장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본넷의 이런 펄과 동일하게 펄을 맞춰드리면서 내구성을 굉장히 높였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시고, 우리 전국 어디서나 25시간 언제나 앞으로 포드 익스플로러에 너무 치중하지 않은 새로운 영업사원으로 다시 태어날 서경욱 팀장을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이제 10월도 진짜 눈물을 머금고 이제 한 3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그 3일 동안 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순간순간 시간시간 최선을 다하는 서경욱 팀장이 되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오늘 되시고요. 아름다운 10월 가을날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링컨에비에이터 소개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